혹시 키보드의 먼지와 오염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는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오랜웰 로지텍 K 일이공 키스킨은 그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부드럽고 유연한 소재로 만들어져 키보드에 딱 맞게 밀착되며 오염물질이나 먼지, 땀으로부터 키보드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투명한 디자인으로 키보드의 깔끔한 외관을 유지하면서도 손쉬운 세척이 가능해 위생적입니다. 또한 키보드의 타이핑 감각을 방해하지 않으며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한 타이핑 경험을 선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경제적이면서도 실용적인 이 제품은 사무실이나 집에서 깨끗하고 위생적인 환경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 지금 바로 오랜웰 로지텍 K 일이공 키스킨으로 키보드를 보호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